그래서 이 부장이 어제 어? 그 여직원 저거 써놓은 걸 가지고 구구 어쩌니 화...
메리 크리스마스. 나 설마 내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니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그럴 리가요.
내가
저희 하고 있었죠.
우리 하고 있었죠.
항의하고 있었죠.
말이야 선물을 준비했는데 괜히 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자, 선물.
뭐예요, 이거? 비싼 거잖아요, 이거.
아, 크리스마스가 오잖아.
어, 부장님.
자, 그럼 그럼
저희 주시는 거라고요? 어, 저희 뜯어요, 이거 아주. 지금 열어요.
진짜 바로 쓸 거예요?
야, 발라, 발라. 써, 써, 써. 나, 난 이거 아니네. 어.
뭐야? 왜 안 열려?
음, 잘 열리네.
어, 어, 그지?
응.
어, 어, 그래. 향 좋지. 잠깐만 저거, 아, 저거 아니 아니 있어봐.
아니, 잠깐만. 아, 좀 써보고. 뭐, 왜, 왜.
향, 향을 맡는 거야, 향을.
향 좋네. 뭐.
뭐야, 이거?
난 이, 이것도 해볼래.
그것도, 그치, 그것도. 응.
다 썼는데요, 이거?
응? 뭐야?
아니야, 좀 남았어.
이거 빈, 빈통인데?
좀 남았어.
어우, 잘 안 열린다.
맞아, 맞아. 음, 음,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아니야. 그거 넣어봐. 그대로 넣어. 그대로 넣어. 아니, 향을 맡아야 된다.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치. 향을 맡게 해주는 게 선물이야, 향.
향은 맡았는데,
그치, 향을 맡게 하는 선물.
음.
어, 어우, 야, 잘한다.
우와!
그래, 어, 아니, 아니, 뭐, 굳이 향 안 맡아도 돼.
이것도 향을 마, 아니,
응, 그러면 회의 마저 해.
아니, 주신다며요.
어.
그럼 어디가?
저보고 가셔.
어디가?
여보, 다 깠어, 다.
요.
아, 뚜껑이 안 열리는 거.
뭐?
아, 우리 애들이 다 깠어. 갈게. 응?
이 부장 저 쓰레기 저거 진짜!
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우리 집 랜선 주치 닥터 꾹꾹입니다.
꾹꾹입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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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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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손목 통증 원인 및 주로 어떤 사람들에게 오나요?
아, 정말 십중 팔구는 손목을 많이 쓰는 분들에게서 나타납니다. 골프 치는 분들, 아니면 뭐 수리하는 분들, 바이올리니스트 이런 분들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십중 팔구가 많이 쓰는 거면 그나마 십중 하나 정도는 다쳐서 오시는 거죠.
생활관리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은 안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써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걸 안 쓰는 게 제일 중요한데, 사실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직업군들이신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아대로 해서 손목 보호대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한의원에서 한의사 입장에서는 치료가 참 어려운데 환자분들은 되게 쉽게 생각하는 질환이 이 손목 통증이거든요. 뭐 한두 번 치료하면 낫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제가 다 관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응, 아니야.
그래서 치료를 열심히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아끼고 덜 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침치료, 약침치료, 도침치료, 한약 아무리 해도 막 쓰시면 잘 안 나요.
맞아요.
손저림, 손목 통증 관계 있나요?
어, 당연히 관계가 있죠. 왜냐면 저희가 이 손목의 근처에 이렇게 정중신경도 있고 요골신경, 척골신경 이렇게 시-, 신경이 지나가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요, 이 신경이 눌렸을 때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손목 근처가 문제가 생기면 근육에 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긴장이 돼서 짧아져 있어서 이걸 계속 누를 수도 있고 해서 손목 통증이 있, 있는 게 오래 지속이 될 경우에는 이렇게 손저림 현상, 그 현상까지 같이 나타나실 수 있어요.
음.
그럼 안 쓰는 거, 아껴 쓰는 거 외에 손목 통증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꾹꾹 꾹꾹.
넘기지 마! 세요. <laughs> 넘기지 마시고 혈자리 얼른 설명할 테니까, 우리 손목 통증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는 발목에 있어요. 그래서 아픈 손목 반대편 발목에서 잡으셔도 괜찮고요. 자, 자세를 이렇게 해서 네, 오른쪽 발목을 오픈해 주실게요. 보시면 발목 복숭아뼈 안쪽에 있는 복숭아뼈랑 뒤에 우리 아킬레스건으로 유명한 요 힘줄 있잖아요. 여기야. 복숭아뼈 가장 튀어나온 지점과 요 아킬레스건 수평으로 연결을 한 다음에 이분의 일 지점, 딱 중간 지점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그 자극감이 이렇게 아래까지 타고 내려가는 경우들도 꽤 있거든요. 꾹 눌러볼게요. 이런 느낌. 음, 여기도 꽤 아프고 밑으로 이렇게 느낌 타고 내려가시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비단 손목 통증뿐만 아니라 많이 써서 오는 힘줄, 인대, 근육 등등의 통증에 대해서 꽤 완화되는 혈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혈자리를 얘기했나요? 태계혈이라고 하고요. 한번 직접 찾아보시겠어요? 찾기 편한지.
너무 편한데요?
아니, <laughs> 컨닝 말고. 어, 어. 혈자리 말고 이제 도움되는 근육 스트레칭도 보자면요. 요거는 아픈 손목에서 쭉 타고 올라서 팔꿈치 부분에 보면 이렇게 그냥 볼록하게 잡히는 근육이 있어요. 바깥쪽에. 요 근육을 꾹 누르시면 여기도 아파요. 네. 아픈데, 아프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손목이 튀는 듯한 느낌이 오면 제대로 된 근육을 잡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냥 이렇게 꾹 눌러준 상태로 손목을 이렇게 좌우로 회전을 시켜보실게요.
아,
할 수 있어요. 좀 더 안쪽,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쭉, 이쪽으로도 쭉 돌려볼게요.
아,
여기서 잠깐, 닥터꾹꾹 지압법의 고통은 삼 단계로 나눈다. 일 단계,
네. 여기도 아파요. 네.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손목이 튀 네.
아.
삼 단계까지 가면 팔을 두 번 다시 못 쓸 수도 있다.
혼자 하는 거 연습을 해보자면 반대편 손으로 저 바로 잡네요. 그래서 꾹쭉쭉쭉 돌려보실게요. 세게 잡으세요.
쭉쭉 하면 할 때는 통증이 꽤 있는데 다 같이 스트레칭이 돼서 손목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laughs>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사랑입니다. 꾹 봐.